자, 안녕하세요. 연천 포크레인 하나중기입니다. 자, 오늘은 왜 영상을 틀었냐면, 요즘 포크레인 하면서 좀 많이 요즘은 쾌적하게 좀 하려고 신발장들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하나 개인적으로 만드는 게 있는데, 그거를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그 영상 한번 담아 볼게요. 지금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신발장을 하려고 이게 지금 처음에 이 쇠를 뚫으려고 했는데 너무 두꺼워 가지고 못 뚫었어요. 그래가지고 저는 이런 볼트 큰 거를 여기다가 용접을 했습니다. 양쪽에 이렇게 용접을 해 가지고 여기다가 부착해서 신발장을 그렇게 달아 가지고 신발을 넣고 안에 먼지가 좀 덜 들어가게 하려고 그렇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저는. 근데 이렇게 신발장을 하면서도 바닥에 철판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신발을 바깥에서 신고서 딱 벗을 때 먼지가 따라 들어가요. 한번 보세요. 이렇게 그런 신발장은 바깥에 있는데도 제가 너무 게을러 가지고 이렇게 먼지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신발장을 생각난 김에 만들긴 그 전에 만들었는데 오늘 좀 보완 좀 하려고 그 영상 한번 담아 볼게요. 이게 제가 신발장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근데 기존에 만들었었는데 지금 이게 너무 두꺼워, 무거워. 그래가지고 처음에 이게 지금 오늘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따냈어요. 근데 여기 처음에는 이렇게 한 판이 쫙 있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신발을 신으면 신발 신고 여기다 신발장에다 벗을 때, 벗고 차에다 들어갈 때 흙이 밑으로 안 빠지고 여기에서 이 철판이다 보니까 이 안에 흙이 남아 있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먼지가 따라 들어가는 거예요, 차에. 그래서 오늘 요거를 좀 이렇게 이렇게 따내 가지고 신발 벗을 때 밑으로 흙이 다 잘 빠져나갈 수 있게끔 하려고 지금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가 아까 그 볼트 두 개 껴지는 부분이에요. 저쪽하고 이게 이렇게 뒤집어지겠죠. 그렇게 깨지는 부분이고, 또 바닥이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또 제가 이거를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, 그 옛날에 필통인가요? 우리 어렸을 적에 필통을 옆으로 이렇게 슬라이드로 이렇게 닫았다가 이렇게 열게끔 만든 게 있거든요. 그렇게 썼던 게 옛날 필통에 보면 슬라이드처럼 이렇게, 옛날 분들은 아시죠? 이렇게 닫고 이렇게 열었던 그런 필통인데, 그게 생각이 나가지고 그렇게 비슷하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그거 한번 계속 이거 잘 자르고 그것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.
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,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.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.
Go away. <laughs> I'm so tired.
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, 그런 나를 넌 보며 왜 그러냐고 묻네 너 때문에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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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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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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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Yeah.
자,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은 다 불어놨습니다. 무슨 갈쿠리 같네요. 이렇게 다 불었고, 이거를 보여드리자면, 다 해서 보여드릴까? 다 자르고 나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신발장이 이렇게 생겼어요. 제 거는 이렇게 보시면, 자, 이렇습니다. 그래서 제가 위에 올라타면서 이렇게 문을 열고, 포크레인 문이 열어면 문을 열고 신발장 발로 이렇게 해서 열어요. 이렇게 해서 여기다 신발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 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자, 여러분, 제가 또 이렇게, 이게 신발장인데, 자, 이렇게 신발장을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찬장처럼 이렇게 밀면 닫히게끔 되어 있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요거를 하나 만들었는데, 이게 뭐냐면 뜨겁네. 용접했더니 뜨겁네요. 자, 이게 제가 요거를 안 달았을 때는 뜨거우니까, 자, 안 달았을 때는 이게 경사진 데서 일을 하면 이게 흔들림이 많아서 이게 계속 신발이 열려요. 이렇게 열려. 이렇게 열리다 보니까 비가 오는 날은 이 신발이 젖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어제 작업을 하면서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신발이 젖을 것 같아서, 자, 이걸 하나 만들었습니다. 이거는 이제 낚싯바늘처럼 이렇게 딱 걸리게끔 되어 있는 거예요. 이렇게 걸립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내려놓고서 쭉 밀어요. 쭉 밀면 이렇게 딱 걸리게끔, 자, 안 나옵니다. 그리고 뺄 때는 이렇게 해서 싹 열면 돼요. 자, 이따가 설치해 가지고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이제 자, 다 됐고요. 이제 볼트에다가 이렇게 설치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, 이제 다 완성이 돼 가지고 장착을 했습니다. 한번 운전석에 탑승하면서 사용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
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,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.
와, 이를 짜.
아, 여러분들 저만 그런 건가요? 야, 한 50대 되니까 의자에다가 아까 저거 하면서 걸리적거려서 땀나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의자에다 놔뒀더니 깔고 앉아버렸어요, 여러분. 안경이, 야, 오늘 당장 안경부터 해야겠네, 이런. 자, 이제 다 부착을 했습니다. 이렇게 닫히다가 이렇게 열어놓고서 그냥 쭉 밀면 돼요. 쭉 밀고서, 자, 문을 열고 이렇게 탑승을 합니다. 탑승을 할 때 이렇게 신발을 이렇게 놓고 이렇게 탑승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발로 그냥 이렇게 밀고 하면 요 고리가 걸리게 돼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문을 닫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설치를 다 됐습니다. 이제는 저 문이 작업하다 보면 흔들려 가지고 저게 문이 열려 가지고 비가 오면 신발이 다 젖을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저거를 다시 이렇게 보완을 해서 다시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영상 마무리 할게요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복 많이 봤어요.